오늘은 딸내미들이 집구석에만 있어가지고 무조건 데리고 나가서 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. 라면. 라면 끓일 것만 준비해 가자. 또 자네. 야, 니들 여기, 어? 여기 지나가 보라고 온 건데 물이 잠겨버려서 참. 오는 날 장난이다 진짜. 이런 게 캠핑이지 뭐. 불닭볶음면 끓여주고 있습니다. 야, 픽업 딴 건 모르겠고 바람 라면 끓이긴 좋네. 올라가서 이것 좀 꺼내봐, 민선아. 너 안 먹는다며.
뭐 할 건데?
왜?
먹는다며. 배고파졌어.
5개 다 끓여 그럼. 아우, 요리 잘하네. 이쁘네. 어? 맛있게 먹어라. 응? 진짜 불닭만 먹고 간다. 이게 캠핑이야. 알겠어? 어?
네.
딴 게 캠핑 아니야.
어?
먹방 한 번만 찍자. 먹어봐.
아, 매워.
이제 민선이. 아, 나도 매워. 못 먹겠다, 씨. 맛있게 먹어야지. 아, 매워. 입질도 하나도 없네. 아이. 똑같이 핸드폰을 해도 나와서 하는 게 낫지. 야, 시현이 어디 갔어?
여기.
최대한 세게. <laughs> 괜찮아. 저기로 간 게 더 잘 잡힐지도 몰라. 이건 기다리는 거 아니야. 살살 감는 거야 그냥. 가만히 있으면 안 물어. 계속 감았다 던졌다 감았다 던졌다 하는 거야. 알겠지? 어? 잡히는 건 아니겠지?
그랬어?
응?
당연히 안 잡히지.
새우를 낚는 거야. 아빠가 알려주는 거. 물고기를 낚는 게 아니야.
물고기를 나가.
어? 새우를 낚는 거라고. 아빠 언제 고기 잡는 거 봤어?
봤지.
야, 하늘도 한 번씩 쳐다보고. 어? 봐봐, 뭐가 느껴져?
헐.
한 개만 먹어, 그럼.
찍지 마.
와, 고기 뛰니까 발로 절로 도망가네. 고기 겁나 큰 게 뛰었는데. 화장실? 야, 화장실 가려면 석호리 가야 돼.
아, 화장실.
아, 씨, 낮잠 좀 자고 갈라 했더니 여기 화장실 없어.
야, 걔 여기 어디서 싸?
어떻게 싸? 가자.
화장실, 화장실.
아, 진짜 한숨 잘라 했더니.